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내려와서 횡보하다가 재차 또 한 단계 내려와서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은 정배열된 상태예요. 그리고 주가 캔들은 지금 구름대 위에서 진행 중입니다. 어, 다행히 주가 캔들이 지금 전환선에 지지받고 한번 또 올라섰어요. 하늘색 후행 span을 보면 저점은 높아졌고 고점이 잘 못 높아지고 있는데 지금은 살짝 예, 뭔가 상승의 기미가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알에스아이는 뭐 그렇다고 해도 아직은 오십 근처에 있고요. 음, 좋은 흐름이 이어지기를 좀 바라봅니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코스피에 비해서 탄력이 좋고 어, 사실 상승세로 봐도 무방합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보면은 하락했지만 지금은 살짝 양운으로 바뀌면서 좀 올라가는 기운이 있거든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도 정배열되어 있고 지금 주가 캔들 자체도 구름대로 완전히 벗어났어요. 완전히 벗어났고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저점 높아졌고 고점 높아졌습니다. 상승 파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은 사실상 좀 어려운 음, 고비는 넘친, 넘긴 것 같아요. 여기 뭐 사실 칠백 포인트 넘겨가지고 상승 파동을 만드는 것 같고 알에스아이도 육십 근처에서 무난히 또 진행 중인데 뭐 사실 이격이 있습니다. 이격이 좀 있으니까 뭐 조정은 나올 수 있겠죠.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지금 상승 후 조정이죠. 빗금친 구름대 상승했다가 지금 횡보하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은 정배열된 상태로 구름대 상단에 있어요. 그리고 주가 캔들인데 주가 캔들은 지금 하락 채널 안에 들어가 있긴 해요. 지금 조정 파동이에요. 뭐 에이비씨 조정인데 A파 하락, B파 반등, C파 하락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조정 파동인데 뭐 조정이 아주 세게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늘색 후행 span 보면은 그래도 주가 캔들 위에 있긴 합니다. 알에스아이도 오십 근처에 있고 그래서 조정을 받는데 상당히 강력, 강하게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국고채 십 년물부터 볼게요. 국고채 십 년물 어, 채권 가격인데 이게 좀처럼 잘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있긴 합니다. 국고채 십 년물 다시 한번 또 고개를 숙이는데 어쨌든 어, 내려갈 수는 없지만 지금 잘 올라가지도 못하고 있어요. 어, 그, 그 이유는 아마 이거 금리가 잘 안 내려갈 걸로 뭐 생각이 돼서 그런 모양인데, 저 한국은 경기가 안 좋아서 금리를 내려야 되는데 환율 때문에 못 내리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좀 내려왔네요. 그래서 조정을 좀 받을 것 같긴 합니다. 원달러 환율입니다. 예, 원달러 환율이 문제죠. 지금 원달러 환율이 빗금친 구름대 상승해서 횡보하고 있고 지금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지금 역전시켜 놨는데 지금은 어떻게 또 조정받으면서 어, 골든크로스 만들려고 하고 있네요. 별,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인데 어쨌든 이게 조정이 잘 받지 않고 있어요. 구름대 상단에서 얼쩡거리고 있는데 빨리 구름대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음, 조만간 뭔가 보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코스피가 좀 탄력을 보이면 코스닥처럼 지금 그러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 유가는 지금 육십육 달러하고 칠십팔 달러에서 지금 박스권 흐름인데 칠십 달러 부근에서 지금 그러니까 구름대 상단에서 반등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등하고 있으니까 뭐 일단은 지켜봐야죠. 일단 뭐 지켜보는데 그렇게 그 큰 흐름은, 강한 흐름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알에스아이도 침체권에서 나오고 있으니까 반등은 나올 것 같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 지표를 볼게요. 지표 보면은 지금 엘알에스가 사실 이게 떨어져야 돼요. R squared 올라오면서 떨어져야 되는데 R squared 옆 횡보하면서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잘 버티고 있어서 알에스아이는 오십 근처에 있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지금 뭐 양이 살짝 생겼는데 뭐 생겼다고 말할 수는 없고 어쨌든 지금 거의 이 지표상으로는 거의 횡보하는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가 지금 잔뜩 뚫어, 줄어 있는데 이게 결국은 벌어지면서 방향을 정할 텐데 일단은 유리한 고지에 있습니다. 아, 중심선 위에 있으니까. Stochastic입니다. Stochastic이 단기, 중기, 장기. 지금 골든 크로스인데요. 다, 다 골든 크로스입니다. 어제 데드 크로스 나왔는데 장기가 오늘 또 바로 골든 크로스 만들었네요. 그래서 파동상으로 보면 일단은, 아, 보조지표로 보면 이 상승 쪽에 좀 무게가 실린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러면 파동을 볼게요. 파동이 아니네요. 수급을 볼게요. 외국인이 지금 작년 하반기에 내리 팔아가지고 지금 하락했는데, 어, 일월 일일 좀 사실 의미가 있어요. 일월 일일 날 조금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좀 올리겠다 뭐 그런 생각이 있는 건지 모르지만, 어, 좀 올려놨고 그 다음에 좀 팔아가지고 별로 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또 떨어지려고 하니까 또 받쳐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이 아주 뭐 이렇게, 음, 작정하고 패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외국인이 좀 상승 쪽에 좀 가더라도 좀 묵인을 하지 않을까 뭐 싶긴 합니다. 좀 사주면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코스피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오월선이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지난달에 일월달에 양봉 나왔고 이번 달에도 양봉이 나오면서 지금 캔들을 오월선 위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좋은 분위기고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은 이십 주선이 하락하다가 횡보하고 있고 그런 이십 주선을 까만색 오 주선이 지금 돌파를 시켜놨습니다. 골든 크로스 만든 거예요. 그리고 캔들이 나왔고 주봉을 보면 상당히 사실 좀 좋긴 좋아요. 어, 지금 양봉이 많아요. 주봉이. 주봉이 양봉이 많고 일봉은 별론데 주봉이 양봉이 많고 이번 주에도 지금 양봉이 생기고 있습니다. 결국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이천오백오십 삼, 삼인가요? 아무튼 찍을 때마다 좀 달라지는데 여기를 돌파해야 지금 상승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서 지금 승부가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 상반기 승부입니다. 캔들 차트 일 봉 보겠습니다. 일 봉 보면 파란색이 육십일 선입니다. 육십일 선 하락하고 있지만 빨간색 이십일 선이 상승하고 있고, 지금 골든크로스 만들었어요. 골든크로스 만들었고, 이렇게 중기 이평이 지금 골든크로스 만들 때 조정이 나오기 마련인데 조정 잘 버텼고, 지금 오일선이 다시 이십일 선 위로 올라섰습니다. 캔들도 오일선 위에 있고, 볼린저 밴드 줄어든 상태니까 벌어지면서 위로 가기를 조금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기대를. 그러면 종목들 간단히 볼게요. 삼성전자가 지금 오만 이천 원 깨가지고 좀 안 좋았었는데 지금은 다시 한번, 어, 힘을 내는 모양이에요. 지금 보니까 침체권에서 바로 나와가지고 지금 구름대를 돌파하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구름대를 돌파해버리면 상승의 발판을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좀 지켜봐야 되겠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금 전환선 기준선 사이에서 좀 잘 버티고 있긴 합니다. 아직은. 지금은 근데 키가 삼성전자에 지금 있는 것 같아요. 현대차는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차는 흐름이 안 좋고, 알에스아이 그렇지만 침체권에 있기 때문에 뭐 여기가 거의 바닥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기아도 침체권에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저점 테스트, 어, 들어왔는데 아, 차가 좋지 않습니다. 지금은. 케이비금융도 금융주 별로 좋지 않네요. 지금은 다시 한번 저점 테스트하러 좀 내려왔습니다. 신한지주도 마찬가지로 지금 캔들이 제일 밑으로 내려버렸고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삼성화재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나마 버티고 있는 거고, 삼성생명이 좀 드라마틱하게 움직였죠. 아래로 꽂고 위로 꽂았는데 지금은 다시 한번 내려왔는데, 뭐 삼성생명은 이 정도 반락은 뭐 당연한 거 아닌가 싶어요. 재차 이 고점을 돌파할지 봐야 되는데, 미래에셋증권도 구름대 아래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삼성증권만 구름대로 돌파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금융주들도 전반적으로 보면 구름대 아래에서 지금 상태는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 삼성물산도 구름대 아래에서 지금 있는 편이고, 한국전력도, 한국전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면은 코스피가 종합이, 어, 종목들보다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지금 고점 찍고 조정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네요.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고 기준선은 지켰습니다. 크래프톤도 지금 이제 고점 돌파해서 지금 이격이 있어서 조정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계속 치고 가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어, 박스권에 있고, 카카오도, 카카오가 이 고점 돌파를 못하고 있네요. 쉬었네요. 쉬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고점 돌파하고, 뭐 네이버는 뭐 고점을 돌파했으니까 상승 후 쉬, 쉬는 겁니다. 당연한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여전히 지금 하락세를 못 면하고 있습니다. 저점 테스트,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고 하락세 못 면하고 있고, 현대건설은 음, 좀 상승세를 이어가네요. 지, 지에스건설은 여전히 구름다리에서 헤매고 있고, 방산주는, 방산주는 좀 분위기가 좋네요. 지금 고점을 돌파할 것 같아요. LIG넥스원 돌파할 것 같고, 현대로템은 이미 고점 돌파했고, 방산주, 조선주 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통신주는 뭐 구름대 케이티, 에스케이텔레콤 그 자리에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큰 힘은 내고 있지 않는 것 같네요. 고, <clears throat> 그러면 마지막으로 고퍼스 보겠습니다. 고퍼스가 박스권에 있는데 이천삼백 원하고 이천육백오십 원. 지금 다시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왔네요. 내려왔고 알에스아이는 오십 근처에 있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퍼스를 하든 레이, 어, 레버리지도 하든 이게 박스권 하단이라서 다시 올라갈 건지 일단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은 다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이어서 좋은 건 아니에요. 지금 아래쪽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고퍼스는. 레버리지는, 어, 레버리지는 지금 박스권 상단으로 올라가고 당연한 거죠. 뭐 고퍼스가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오니까 레버리지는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을 지켜보겠는데, 이게 지금 구름대로 올라섰네요. 그래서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좀 갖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보면 파동으로 보면 좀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가 좀 마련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결국은 수급이죠. 외국인이 얼마나 사주느냐인데 외국인이 현물을 그렇게 뭐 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물을 사주고 있지는 않은데, 그러면 파생이라도 좀 도와줘야 될 텐데, 어, 파생을 좀 도와줬네요. 지금 이번에 마이너스 만 사천이었는데 선물이 오늘 칠천 계약을 사서 지금 파생해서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선물이 급속도로 마이너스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며칠 남았는데 이 정도면 만기일에 뭐 크게 하락하거나 이럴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콜도 사줬습니다. 콜이 지금 사가지고 육천팔백이 플러스가 됐어요. 그러면 아 이게 일 차이가 나는데, 그렇죠. 만 삼천이 됐네요. 어, 콜옵션이 만 삼천, 플러스 만 삼천이 됐으니까 위가 열리고 있어요. 선물은 어떻게 돼요? 선물은 아, 마이너스 구천. 어쨌든 선물은 사줬으니까 맞고, 콜이 만 사천이 돼가지고 지금 위가 열렸습니다. 위가 열렸고, 풋 볼까요? 풋도 여전히 사고 있습니다. 어, 풋도 지금 아래에도 열려 있습니다. 뭐 기분은 썩 좋지 않네요. 아무튼 위아래 열어놓고 지금 있는 모양인데, 아래는 겁주는 걸까요? 예, 아무튼 지금 이렇습니다. 뭐 어떻게 예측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외국인이 갑자기 뭐 아래로 틀어버릴 수도 있는 노릇이니까 예측할 수는 없지만 위도 열렸, 열렸습니다. 오랜만에. 아래도 열려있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